마이. 이게 좋게 보면 이제 협곡의 dating 어플인 거지. 응? 서로 보이스톡 연결시켜줘가지고. 미드네? 아, 이거 맞았으면 안 되는데. 아유! 승전보 아니지? 아, 그럼 죽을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아이, 괜찮아, 괜찮아. 살짝 뼈가 부러졌을 뿐이야. W까지. 이러면 잡지 않았나? 또 죽었어? 너 잡긴 했네. 아, 하필이면 제가 6렙이 먼저 찍히긴 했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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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하나 더 먹어. 아니, 내가 제압골이라고? 그냥 방해해볼까? 일단 라인 한번 바로 밀어버리자. 얘 여기 있을 것 같은데? Hi? 야, 이 새끼야. 너 이건 몰랐지? 으이? 바로 뒤로 빠져. 미아ping 찍었습니다. 야, 쟤들 미아. 아이고, 진짜 핑을 찍어줘도 의미가 없다니까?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리석은 자식. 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씨알놈들. 응, 나는 큰 거부터 노려. 아, 뭐야. 둘, 셋. 어때? 너 어디 갔냐? 로밍 계속 다니는 거야. 이번에도 이속 관련템 가겠습니다. <laughs> 아이, 뚜벅이 울어요, 이러다. 앙! 앙! 야, 얘 죽을 것 같은데? 아, 설마 죽냐? <laughs> 씨, 이게 죽냐? 애쉬를 위해서 스펠 쓰는 게 맞냐?
오케이. 어우, 이 날파리 새끼. 가, 가, 가. 한번 가볼까? 이거 맛있을 수도 있겠는데? 오? 야야야야! 쓱, 쓱, 쓱! 딱! 아, 뒤치기 이 맛이지. 다음! 또 가자! 아무튼 재밌는 소식 있어. 재밌는 소식 한번 드러나 봅시다. 나로 이렇게 설레. 에? 그게 재밌는 거야? 아무런 소식 아닌가? 만약에 혜정님이 스트리머다? 그럼 재밌는 소식이 맞아. 애신 50? 어? 설마 죽냐? 안 죽겠는데? 아! 형님 노궁 맞을까요? <laughs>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잡고 따따. 자, 달려! 아니, 누가 유착 킨 거야? 오케이, 점핑. 또 달려! 이게 맞아! 또 땡겨! 슬로우 맞춰! 찍어! 체력 3900이라 낮은 편 아니거든요? 야, 이런거 유채화랑 용목 동시에 켜. 존나 빨라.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보다 다르게. 뭐야. 좀 아쉽네. 이게 딜이 없다고 얘기는 못하는데. 어? 펜타? 이야! 아! 아, 좋았다, 좋았어. 불경이 뭐였지? 어어어! 들어와, 들어와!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매치업! 괜찮아. 뭐가 됐던 간에 피관리만 잘하면 돼. 오케이. 가버려! 이거 안 가나? 아, 근데 이거 예측했어야 됐는데. 어? 꿀밤! 존나 맛있고! 따세? 따세? 응? 귀여워? 귀여워? 아이, 조졌네. 아, 괜찮습니다. 응. 응예.
어차피 안 죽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떤 테스토스테론이 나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저 친구 매드무비 봤나? 저런 플레이 할 이유가 없는데. 아! 아, 잘 가요, 잘 가요. 진짜 왜 그러지? 아, 다리우스가 그냥 빠꾸가 없어. 한 번 뭐 스킬 맞추면 무조건 잡아야 되는 병에 걸렸나봐. 야, 3이라 이거 맞냐? <laughs> 씨발. 맛있다. 죽냐? 아, 이게 죽네? 역시 트포 다리우스. 잡을만한데.
파괴되었습니다.
뚝배기 딴! 딴! 킬 내가 안 먹었냐? 흐웨이는 먹어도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할만한데?
제압되었습니다.
붐. 야, 이거 딜이 말이 되냐? <laughs> 어이씨, 말도 안 되네.
파괴되었습니다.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 진짜. 아, 너 최근에 이런 건 없어?
패배.
네.